원래 평소에 패치를 붙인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원장님한테 좀 들은 게 있다 보니까 연고를 발라라 했는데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아하. 어. 음. 그냥 여드름 패치, 편의점에도 있을 것 같은 그냥 정석 여드름 패치 자체를 생각을 해볼게요. 얘는 언제 쓰는 거냐면 뭐가 나기 전에 쓰는 게 아니에요. 얘는 압출을 하고 나서 상처 부위에 쓰는 거예요. 얘가 해주는 역할은 습윤 드레싱, wet 드레싱이라고 하는데, 이 안에 있는 성분들이 히알루론산도 있고 뭐 hydrocolloid, 뭐 그냥 이것도 검색하면 다 나와 솔직히. 그런 성분들이 결과적으로 어떤 보습과 그 다음에 적절한 그 상처 부위의 밀폐를 통해서 재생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줌으로써 상처가 난 부위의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거거든요. 여드름 패치라고 부르는 그 오리지널은 원래 이런 거다.
아,
근데 거기서 파생이 돼서 요새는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런 다양한 것들이 나온 거죠. 연고는 뭐 다양한 연고가 있어서 제가 연고를 좀 이렇게 꺼내 볼게요. 어? 연고를 되게 여러 가지를 준비했고요. 여기서는 처방이 필요한 연고도 있고 처방 필요 없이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들도 있어요. 이제 요 연고들을 어떻게 쓸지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드름의 생성 과정과 여드름이 어떤 것들이 주요 팩터가 돼서 여드름이 된다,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첫 번째는 각질층에 각질이 쌓이는 거예요. 각질이 쌓이니까 두 번째로 피지가 나가질 못해요. 각질층에 덮인 채로 피지가 쌓이게 되겠죠. 피지 양이 늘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피지를 좋아하는 여드름균이 모입니다. 그 다음에 여드름균에 의해서 염증이 생겨요. 그렇게 돼서 이제 여드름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각각의 연고가 쓰임새가 조금 다릅니다. 일단은 처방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연고를 좀 보면은 듀케이겔이라는 연고가 있어요. 이 듀케이겔은 염증 반응을 억제해주는 연고입니다. 여드름균을 죽이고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연고로서 항균작용과 항염작용을 해주는 게 듀케이겔이라는 연고고, 그 다음 또 하나 처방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디팔렌겔, 디페린겔, 아다팔렌 이런 연고가 있는데, 이 디팔렌겔, 디페린겔은 비타민 A 유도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연고를 통해서 비타민 A가 우리 피부에서 해주는 역할이 피지 양을 줄이고 그 다음 각질 탈락을 도와줍니다. 그 다음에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사실은 잔주름에도 도움이 돼서 팔자 라인이나 뭐 미간, 콧등 같은 데도 쓸 수 있는데, 이게 잔주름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눈 주변에 사용을 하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눈 주변에는 절대 쓰시면 안 되고 팔자나 입가, 콧등 아니면 뭐 미간, 이마 이런 데는 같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연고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모든 분들 포함해서 제가 제일 열심히 쓰고 있고요. 저는 매일매일 밤에 하루에 한 번 사용을 하고 있고, 피지 양을 줄이고 잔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처방이 아닌 일반 의약품으로 얻을 수 있는 연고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클리어 톡톡, 요거는 이제 피지 양을 줄이고 각질 정리하는 효과가 있어요. 요거는 아쿠아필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살리실산이라는 바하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파스처럼 톡톡톡 하고 치면 되는 거예요. 각질이 많이 쌓이거나 피지 양이 많은 부분에 하루에 한두 번 정도 톡톡톡 쳐주면 피지 양을 줄이고 각질을 정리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크린겔도 똑같이 여기 보면은 살리실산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 좁쌀 여드름에 사용하라 되어 있잖아요. 요것도 피지 양을 줄이고 각질 정리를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클리어틴하고 비슷한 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자, 뭐가 있나. <laughs> 파티마겔, 요거는 항균작용 역할을 해줍니다. 파티마겔 같은 경우는 가수, 과산, 벤조일, 이게 과산화 벤조일을 뜻하는 건데 요 자체가 여드름균을 좀 죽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땡땡하게 곪은 자리에 좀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에크논, 에크논 크림이 요게 되게 좀 유명한 건데 이 에크논 크림은 진통제 성분 중에 이부프로펜으로 되어 있는 성분이에요. 이부프로펜이 항염 작용을 도와주고요. 그럼 아까 전에 제가 네 가지 중에 염증을 줄인다가 되는 거고, 이소프로필 메틸 페놀이 항균 작용을 도와줍니다. 여드름균을 공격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네 가지 중에 세 번째, 네 번째 거를 억제하는 게 에크논 크림이 되는 거고, 얘는 땡땡하게 곪은 염증성 여드름에 사용을 하면 됩니다. 노스카나겔 같은 경우에는 노스카나겔은 원래 여드름 흉터에 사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노스카나겔도 꾸준하게 사용을 해주면 약간의 염증 반응을 줄여주고 피지 생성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약간 보조적으로 쓰는 거고 어느 정도 장기간 사용했을 때 그런 효과가 있는데 여드름 자체에 급한 불을 끄는 개념은 아니고요. 지나간 자리 흔적에 대한 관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요즘에 굉장히 핫한 연고입니다. 아젤리아라고 해서 요 연고가 귀리 등등 자연 추출물에서 얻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연고들하고는 다르게 임산부나 수유하시는 분들이 쓸 수가 있어요. 그게 아주 장점이고, 하는 역할은 비슷해요. 바하 성분하고 비슷하게 피지 양을 줄이고 각질을 정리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약간의 염증을 줄여준다는 반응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피지 양을 줄이고 각질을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조금 더 많이 쓰이고 있고, 요 연고가 특이한 점은 뭐냐면 색소가 생기는 어떤 특정한 반응이 있는데 그 반응의 한 부분을 억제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기미의 치료에도 쓸 수 있고요. 물론 보조적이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디팔렌 겔처럼 피지 양을 줄이고 색소 침착을 개선한다 그랬잖아요. 색소 침착이라는 것도 색깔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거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자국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연고가 우리 피디님께는 정말 좋은 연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새 아젤리아라는 연고가 안전하면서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연고로 아주 각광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각질 양을 줄여줘서 피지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준다 라고 한다면 아젤리아, 그 다음에 우리 바하 성분 살리실산, 그 다음에 처방용으로는 디페린겔이 있겠죠. 이렇게가 첫 번째 섹션에 개선을 준다. 근데 사실 첫 번째 섹션에 개선을 주는 것들은 두 번째 섹션 피지 양을 줄여주는 것에도 똑같이 포함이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에 해당하는 연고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좁쌀 여드름에 대한 처치로서 이 연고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알파로 디팔렌겔과 아젤리아는 색소 침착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케이스가 적용되는 거는 이제 화농성 여드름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얘네도 사실은 묶어서 생각을 하면 돼요. 항균, 항염 작용에 필요한 거잖아요. 그것들이 이 연고라고 보시면 돼요. 과산화 벤조일, 그리고 이부프로펜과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그 다음에 듀케이겔은 이제 클린다마이신이라는 항생제가 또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 이 항목을 개선하는 것은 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노스카나겔은 별개로 여드름 흉터 치료, 지나간 자국을 처치하는데 보조적으로 쓰이는 연고라서 따로 하나 가져왔습니다.